자, 저희는 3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트 정지 스위치에 대한 설명으로, 자, 틀린 것은, 자, 우리 피트라고 하면 말 그대로 이제 그 우리 카의 하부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 하부를 점검하고자 할 때 항상 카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반드시 정지를 해놔야 되고, 그리고 피트로 들어가는 물은 항상 개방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자, 이 스위치가 작동하면, 그래서 피트 정지 스위치는 항상 뭐다? 카를 점검할 때 카를 무조건 정지를 시켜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스위치가 작동하면 문이 반전하여 열리도록 하는 기능이다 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문이 열리도록 하는 기능이 아니라 바로 뭡니까? 카의 움직임을 정지시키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선 물음표 치고 넘어갈게요. 자, 점검자나 점검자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작업 중 카의 움직임을 방지하여야 한다. 이거 맞고요. 자, 수동으로 조작되고 스위치가 열리면 전동기 및 브레이크 전원 공급이 차단되어야 한다. 자, 보수 점검 및 검사를 위해 피트 내부에 정지 위치로 두어야 한다. 자, 답은 1번이 되겠죠. 그래서 문을 열리도록 하는 기능이 아니라 보다 바로 정지가 되게끔 하는 기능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동기가 돌지 못하도록 정지돼 있도록 만들어 놓는 스위치다라는 거예요. 하부를 점검하는 겁니다. 자, 32번 유압식 엘리베이터의 카 문턱에는 승강장 유효 출입구 전폭에 걸쳐 에이프런이 설치되어 있다. 이거는 뭐 유압식이 아닌 일반 엘리베이터라 하더라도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에이프런이 설치되어 있다라고 하죠. 에이프런. 자, 이 수직면 아랫부분에 대하여 수평면에 몇 도 이상의 아랫방향으로 향하여 구부러져 있어야 되는 거야. 자, 에이프런이라는 건 카가 있으면 뭐 카 내지는 승강장에 일반적으로 설치를 하죠. 자, 이 카 문턱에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이 장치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에이프런이라고 합니다. 얘를 에이프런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 에이프런은 당연히 이제 limit 스위치가 뭐가 되게끔, 요 안으로 들어가게끔, 요 안에 이제 들어가서 동작이 될 수 있는 시발점에 대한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한 각도 있죠. 요 각도가 몇 도? 예, 60도 이상으로 아랫부분으로 향하여 구부러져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몇 번에 있다? 예, 4번에 있다. 이렇게 좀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이러한 형태를 에이프런이라고 하는 거 좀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33번. 도어에 사람 끼임을 방지하는 장치가 아닌 거. 자, 도어에 사람 및 어떤 물체가 꼈을 때 자동으로 문이 열리게끔 하는 슈라는 게 있죠. 그래서 door shoe, 예, door safety shoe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예, 우리 광을 이용해서, 빛을 이용해서 LED하고 우리 수광부를 이용해서 그 중간에 물체가 꼈을 때 문이 자동으로 열리게 만드는 광전장치가 있을 수 있고, 센서. 예, 그 다음에 초음파 장치, 초음파 센서가 있을 수 있죠. 예, door interlock은 사람 끼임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Door interlock은 승강장 문과 카 문이 완벽하게 닫혔을 경우에 뭐가 된다? 예, 카가 움직일 수 있게끔 하는 interlock 장치를 말하는 것이지 사람 끼임하고는 door interlock은 관계가 없다. 답은 4번이죠. 또 요 33번 같은 문제 되게 잘 나오니까 잘 봐주시면 되고요. 자, 34번 승강기 정밀 안전 검사 기준에서 전기식 엘리베이터 주 로프의 끝부분은 몇 가닥마다 로프 소켓에 베빗 채움을 하거나 체결식 로프를 사용하여 고정하는가라고 돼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로프는 5가닥 이상을 사용하게 돼 있습니다. 그죠? 5가닥 이상을 사용하게 돼 있고 각 한 가닥마다에 뭐가 있어야 돼요? 예, 로프 마지막 부분에 단말 처리가 돼야 되는 거죠. 그 단말 처리는 일반적으로 무엇을 사용한다? 예, 베빗 채움을 일반적으로 사용을 많이 하고, 또는 뭐를 한다? 예, 우리 체결식 형태를 해가지고서 로프를 한번 요렇게 예, 꼽니다. 그래서 로프를 한번 요렇게 감아놓고 끝부분을 거기다 클립 형태로 체결하는 방식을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죠. 그래서 로프 한 가닥마다 예, 베빗 채움을 하거나 체결식 로프 소켓 또는 클립식 로프 소켓을 이용하여 고정하여야 한다. 답은 1번이죠. 그러니까 5가닥을 묶어 가지고서 하는 게 아니라 매 가닥씩, 매 가닥씩, 매 가닥씩 이렇게 5가닥을 한 가닥씩 해가지고서 단말 처리를 하여야 한다. 요게 이제 나중에 실기에서도 좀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이 단말 처리하는 거.